금 한 돈이 백만 원이 되는 날 정말 올까요? 국제 금값이 드디어 사상 처음 온스당 삼천팔백 달러를 넘었습니다. 한 달 새 삼천육백, 삼천칠백을 연달아 돌파하더니 이제는 삼천팔백까지 올라섰죠. 올해 상승률만 무려 사십오 퍼센트. 이 급등의 배경엔 무엇이 있을까요? 이십구 일 기준 런던 금시장에서 현물금 가격은 삼천팔백이십육 달러를 기록했습니다. 미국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는 십이월 인도분 금 선물이 삼천팔백오십이 달러로 마감했는데요. 장중에는 삼천팔백육십삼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. 이제 금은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 세계 금융 불안을 보여주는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? 첫째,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우려입니다. 예산안이 통과되지 못하면 정부 업무가 멈추는데 이 가능성이 커지자 달러 가치가 흔들렸습니다. 달러가 약해질수록 안전자산인 금은 더 빛을 발하죠. 둘째, 미국의 막대한 부채와 물가 부담. 미국 국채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면서 달러가 영원히 안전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셋째, 투자 자금의 쏠림. 최근 사 주 연속 금 이티에프로 돈이 몰리면서 이티에프가 보유한 금의 양은 팬데믹 시절 최고치에 근접했습니다. 세계금협회에 따르면 구월 한 달에만 금 보유량이 백 톤 가까이 늘어났습니다. 쉽게 말해 전 세계 투자자들이 지금 금을 사들이고 있다는 거죠. 앞으로 전망은 어떨까요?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금값 목표치를 연이어 올리고 있습니다. UBS는 내년 말 기준 목표를 삼천팔백 달러로 상향했고, 도이치뱅크는 이천이십육 년 평균 가격을 사천 달러로 제시했습니다. 골드만삭스는 더 나아가 최악의 경우 오천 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경고도 했습니다. 그 이유는 만약 연준이 정치 압력에 흔들리고 국채 신뢰가 무너지면 투자자들이 달러와 국채 대신 금으로 몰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결국 금값은 셧다운 우려, 달러 약세, 인플레이션, 그리고 투자 심리가 한꺼번에 겹치면서 끝을 모르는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. 금은 단기적으로 급등한 뒤 조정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지금 중요한 건 언제 사느냐보다 얼마나 보유할 것이냐, 바로 비중 관리입니다. 불안정한 세계 경제 속에서 금은 여전히 믿을 수 있는 피난처이지만 지나친 쏠림은 위험할 수 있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. 찰나를 지혜로 바꾸는 콘텐츠, 찰나바이.